저도 와서
낙심한 분이 힘을 얻고 다시 교회에 나오게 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안 간 분들
여러분들
박순아 성도하고
믿음의 은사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보면은 김영수 목사, 이봉남
믿음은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은사가 뭡니까? 은혜로운 선사, 은혜로운 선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왕이면 아브라함처럼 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순종하는 믿음, 충성하는 믿음, 보좌를 움직이는 믿음, 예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믿음,
김용찬 그리고 박동수 정경수. 예, 그래 서울에 계시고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께서 우리 곁으로 오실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보여드리기를 바랍니다.
아니 해봐야 돼. 계속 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히브리서 11장 1절에 말씀했어요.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변찮은 믿음, 믿음이 굳센 분들, 믿음이 좋은 분들은 다 은사 받아서 그런 거예요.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믿음이 자라는 분이 있어요. 예. 어떤 분은 평신도인데요, 참 믿음이 귀한 분들이 있습니다.
위에 있어봐. 반석에
참 제가 존경할 만한 믿음을 가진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믿음은 은사입니다. 믿음으로 무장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 믿음을 보고 마귀가 얼씬도 못할 수 있는 그러한 얼씬도 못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 안 좋아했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은사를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약해지거나 떨어지거나 믿음이 흔들리면은 사탄의 공격을 받아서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 또 낙심할 수도 있고 또한 우리가
둘째 뭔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은사의 선물입니다.
아, 나와요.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실 수 있는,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사를 되잖아. 목사.
믿음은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했어요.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말했어요. 심장과 같이 중요한 신체가 바로 머리입니다. 머리가 손상을 입으면 몸을 움직일 수가 없고 언어도 제대로 구사할 수 없습니다. 사탄의 공격을 받아서 머리에 혼돈이 오면은 판단력이 흐려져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아멘.
치매가 온다든지 머리에 이상이 오면은 사람 구실을 못해요. 제가 부흥회 다니면서 수많은 사탄의 지배를 받아가지고 정신에 조현병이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현병이 뭐예요? 그 삶의 조율이 안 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타나 피아노나 조율해야 되잖아요. 피아노 조율하면 이상한 소리 납니다. 음을 제대로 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기타, 가야금, 이 줄이 느슨해지면 소리가 제대로 나질 않습니다. 조율이 잘 돼야 됩니다. 우리 인생도 조율이 잘 돼야 돼요.
아멘.
성격이나 이 머리가요, 조율이 잘 돼서 정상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조현병이나 우울증이나 정신병이 오면은요, 사람 구실을 못합니다.
아멘.
제가 전주에 부흥하는데요, 어릴 때는 공부를 잘해가지고 분명히 목사 된다고 소원했는데 공부를 너무 잘해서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에 할렐루야 3등 정도 돼서 입학을 했어요. 법과대학 4학년 때 정신 이상이 왔어요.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머리 좋은 분이 목사 되면 더 좋지요. 근데 서울대 법대 그냥 아주 참 좋은 실력으로 합격하니까 법관 되는 거 좋아가지고 법과대학 4학년 때 정신 이상이 와가지고 고생하는 분을 봤어요. 예, 멀쩡하던 분이 뇌에 이상이 오면은요, 사람 구실을 못합니다. 안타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전신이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육체가 건강한데 정신에 문제가 있으면은 참, 육체는 건강한데 정신에 문제가 있으면은 안타깝습니다. 정신도 건강하고 영혼도 건강하고 육체도 건강해야 육체는 운동하고 골고루 영양소를 섭취하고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정신과 마음을 위해서는 수양도 필요하고 양서를 많이 읽어야 됩니다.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영이 잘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영의 양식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육의 양식도 우리가 골고루 잘 먹어야죠. 해로운 거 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혼 육이 다 건강하셔야 돼요. 마음은 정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것을 헬라말, 이스라엘 말로 네페쉬라고 합니다. 정신과 마음을. 그리고 육체를 바살이라고 해요. 그리고 영을 루하라고 말합니다.
이 세 개가 다 건강. 루하는 영인데요. 영은 하나님 말씀으로 건강해야죠.
아멘.
그리고 바살은 육체는 운동하고 음식을 골고루 섭취해야죠. 네페시, 마음과 정신은 수양을 해야죠. 하나님 말씀으로 수양해야죠.
아멘.
그리고 또 양서를 많이 읽어야 됩니다. 음악도 좋은 음악을 들어야지. 사탄 음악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도 교회 가기 전에 또 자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기독교 방송이나 CTS 아니면 굿뉴스 방송, 예, C채널 틉니다. 그래서 아침에 교회 가기 전에 1시간 내내 다른 분들의 설교를 들어봐요. 그리고 은혜 받습니다. 은혜 받고 교회 가서 제가 메시지를 전할 때 성도들도 저도 은혜가 될 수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머리맡에 항상 성경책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손 닿는 곳에 핸드폰도 있어야 되지만 손 닿는 곳에 성경책이 있어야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고 십자가를 가까이 하시고 교회를 가까이 하시고 성령 받고 기도하시는 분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아멘.
오늘 할렐루야. 박창수 장로님께서 장로님을 모시고 오셨죠? 한번 같이 하시자고. 예, 두 분 장로님 훌륭하십니다. 할렐루야.
네.
장로님 두 분이 교회에 충성하셔서 교회가 참 할렐루야 든든하게 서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장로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아멘.
구약시대도 장로제도가 있었죠. 할렐루야. 신약에도 장로제도가 있었고 하늘나라에는 24장로가 할렐루야 하나님 보좌를 향해서 경배했어요. 여러분들은 24장로 가운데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들은 12제자 가운데 들어가야죠. 24장로님은 계시록에 보면 상징적인 표현인데요. 구약의 12지파, 할렐루야. 신약의 12제자. 24장로라고 표현했네요. 장로님 참 교회 참 기둥이시죠. 저희 아버지도 장로님이신데요.
아멘.
할렐루야. 땅을 바쳐서 거기에 우리 고향교회가 세워졌어요.
아멘.
그 고향교회 가서 그 땅을 밟으면은 아버지께서 참 잘하셨다고 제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장로님들 교회를 충성하셨으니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도 건강하시기 바라고 무병장수하시기 바라고 자손들이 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로이스 유니게 디모데 이렇게 믿음의 대가 내려간 것처럼 장로님 가정에서는 장로님, 그리고 목사님, 또 손자가 장로님, 대대로 할렐루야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저희 외할머니가 교인이시죠. 우리 외할머니의 시어머니가 장로교 집사님, 우리 어머니가 권사님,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 결혼하셔서 예수님 믿게 돼가지고 할렐루야 장로님 되셨어요. 우리 어머님은 권사님, 제가 목사, 우리 아들이 목사. 할렐루야. 그러니까 제가 아버지께 감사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아버지 장로님께 감사 드릴 수밖에 없죠.
아멘.
아버지께서 교회 충성하시는 모습을 제가 보고 컸습니다.
아멘.
그리고 꼭 과선을 하셨는데요. 첫 사과를 따면은 저보고 실여다 드리라네 목사님 댁에. 그러면은 여학교 앞을 지나가야 돼요. 그리고 여학생들이 야 박영규 사과냐 놓고 가라 그래요. <laughs> 참 그게 참 부끄러웠습니다. 구역예배 속회보고도 꼭 저에게 시키셨어요. 가다가 목사님께 구역예배 보고를 하고 하라. 그러면 꼭 가서 목사님을 뵙고 제가 학교 갔어요. 주일 성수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일 성수하는 걸 가장 기뻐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버지 신앙을 제가 본받아서 아버지께서 하나님께 충성하시니까요, 구남매 중에서 여섯 번째인 저를 목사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들 다섯 가운데서 제가 세 번째인데요, 저를 목사로 부르셨어요.
아멘.
저는 영화 감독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영화만 보러 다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셔가지고 제가 목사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고등학교 3학년 때 12월 할렐루야 7일날, 정확히 9일날이지요. 제가 비몽사몽간에 있었는데 서쪽 하늘에서 빛이 쫙 비치더니 천사가 넷이서 날개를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사울이 빛을 보고 눈이 어두워진 것처럼 제가 누구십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나는 여호와니라. 할렐루야. 너는 나의 종이다.
아멘.
다른 길로 가면 죽느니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 제가 하나님의 부름 받았어요. 제가 신학교에서 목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머니가 성경책을 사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그래서 제가 부족한 제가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목사가 됐네요.
아멘.
저는 중학교 2학년부터 영화감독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됐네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께서 장로로서 충성하시니까 뭐 보답할 게 없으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가장 기뻐하시는 주의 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희 아버지는 제가 목사 된 걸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셔가지고 족보에 올리셨어요. 할렐루야. 뭐라고 올리셨냐? 족보에다가 신촌교회 전도사 박영규 이래 족보를 올렸어요. 제가 밀양박가 39대 자손이고 귀정공파 25대 자손이고 박혁거세 할아버지부터 제가 69대 자손인데요. 우리 아버님께서 충주시 박씨종친의 감사를 보셨어요. 그러니까 저를 갖다 그렇게 이름을 넣어주셨어요. 그걸 볼 때마다 웃음이 나옵니다. 거기 군수 이상 도지사 아니면 국회의원 한 분들은 들어가지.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제가 전도사 된 게 그렇게 자랑스러우셨는지 족보에 올렸어요. 볼 때마다 어떤 때는 참 아버지 신앙이 대단하시다 생각 드는 적도 있고 제가 좀 부끄럽습니다. 여러분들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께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울아 사울아 불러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신 것처럼, 모세야 모세야 부르신 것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신 것처럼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생명책에 기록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안영 목사님도 어머니 기도로 할렐루야 목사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잘 믿으셨으면 아드님을 할렐루야 몸이 약한 부모를 고쳐주셔서 세계적인 주의 종으로 쓰시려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잘 오셨어요. 오늘 이 귀한 말씀 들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말씀했습니다. 할렐루야. 구원의 투구, 여러분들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구원의 투구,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시간 절약을 위해서 여섯 번째로 성령의 검으로 무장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에요. 성도들은 방패로 방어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그리스도의 공격을 받았을 때, 이단의 공격을 받았을 때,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막고 또한 우리가 말씀으로 공격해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방어도 완벽하게 하고 공격도 가능해야 적을 무력화시킬 수가 있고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영원한 불변의 진리인 것입니다.
아멘.
이단과 거짓 선지자 그리고 사탄의 여러 가지 유혹을, 미혹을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방어도 하고 공격하셔서 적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사야 38장에 보니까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해서 15년 연장받은 거 아시죠? 왜 그런 병이 왔느냐 하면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사야 37장에 보니까 앗수르라고 하는 강대국이요, 18만 5천 명을 이끌고 공격해 왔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BC 701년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21년 뒤에 남유다를 또 예루살렘을 침략해서 지배하려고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이 예루살렘을 겹겹이 싸고 포위했어요. 그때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성전에 항복하라는 문서를 들고 들어가서 하나님께 보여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한 천사를 보내셔서 18만 5천 명을 하룻밤에 다 멸하신 것을 여러분 성경에서 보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군사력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 안 하시느냐, 하나님이 지켜주시느냐 안 지켜주시느냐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셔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무장도 하고 하나님을 잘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적들이 18만 5천 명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한 천사를 보내셔서 예루살렘과 유대 나라를 보호하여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외세 침략으로, 공산 침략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내부의 적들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셔서 방어도 하시고 공격하셔서 여호와 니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지루하셨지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에베소 6장 18절 19절 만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서 구하기를 힘쓰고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시간의 제약 없이 항상 무시로 성령 안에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교통하는 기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무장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능력으로 우리 성도들은 여호와 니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사탄의 진영을 정복해야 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모시고 나가면, 성령을 모시고 나가면 우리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선한 싸움에서 그리스도의 군사인 성도는 그리스도의 인도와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역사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탄과 적그리스도와 이단은 성도들이 빈틈만 보이면은 약점이 드러나기만 하면 여지없이 공격해서 사탄의 종으로 만들거나 생명을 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으로 무장하셔서 자신도 지키시고 가정도 지키시고 다른 사람의 생명도 돌보고 보호하고 지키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을 지키시고 영적으로 무장하셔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그리스도를 따라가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일곱 가지 영적으로 무장하셔서 공중권세를 잡은 악의 영들과 적그리스도와 이단과 거짓 선지자들과 영적 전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셔서 승리의 대성가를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예배당이 얼마나 좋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너무나 예배당이 좋아요. 제가 참 기도하면서 기도하는데요, 손이 저절로 올라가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성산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안영 목사님을 할렐루야 담임 목사님을 세우셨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대구 영남 지역을 복음화시키려고 안영 목사님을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른팔로 붙들어 쓰시고 예수께서 계시록에 있는 말씀처럼 일곱 별 중에 한 분이 되셔서 무디처럼 100만 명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의 종, 축복의 종, 말씀의 종, 권능의 종, 사랑의 종, 치료의 종, 축복의 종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기는 자에게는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계시록 2장 10절 생명나무 열매를 주십니다.
아멘.
영적으로 무장하셔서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생명나무가 있는 하나님 나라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계시록 2장 10절 생명의 면류관을 주십니다.
아멘.
생명의 면류관 받을 분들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계시록 2장 11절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무장하셔서 여러분들 승리하시면 둘째 사망의 해를, 불못의 해를 받지 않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계시록 3장 5절에 보면 생명책에 기록된다 그랬어요.
아멘.
빌립보 4장 3절에 부녀들의 이름과 글레멘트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있느니라. 여러분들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뚜렷하게 기록되어서 예수께서 부르시는 이름, 하나님께서 아시는 이름, 구원받는 축복된 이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름만 대시면은요, 고개를 끄덕끄덕 하실 수 있는 그런 예수님의 할렐루야 축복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름만 대면, 아브라함 이름만 대면은 하나님이 좋아하셔서 오죽하면 벗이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계시록 3장 21절 끝으로 예수님 곁에 앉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 곁에 어떻게 앉습니까? 예수님은 세리와 창기와 친구가 되셨습니다. 예수님 곁에 앉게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 사시면 일곱 가지 무장했더라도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항상 승리하셔서 주께 영광 돌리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기쁘게 맞이해 주시면, 스데반을 맞이하신 예수께서 여러분을 맞이해 주시면서 할렐루야 면류관을 씌워줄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